예인이 혼자 좀 신났구나 지금.
어깨 다 드러내고.
어깨를 또 오프라고 하니
어.
네, 너무 잘 지냈습니다.
언니가 눈을 어디다가 댈지 모르겠다. 시작부터 또.
그러니까, 그러니까. 아.
얼레리 얼레리.
원래
아니 우리 프로그램 너무 재밌지 않아요?
아니 나는
아니 우리 뭔 말도 안
재밌어요.
나는
했어.
아,
겟아웃이 웃겨.
아무 말도 안 해서 인사만 했잖아
겟아웃이.
너무 재밌대.
지금.
사람들한테 연락 오네. 야, 너 그 신상 보니까 너 약하니?
<laughs>
아, 참 진행이 더디네요.
나
그래서 요즘 주변을 보면요, 가을 타는 사람들이 많아요. 아니, 어떠세요, 좀?
감기 걸렸어요.
아, 어떡해.
그리고 가을도 타요. 어, 감기 걸렸어?
나도 가, 나도 둘, 둘 다 있어.
그래서 그런가 봐. 나도 둘 다 있어.
어.
요즘에 음악 엄청 들어요.
그렇구나.
응.
음악으로 힐링 일단.
어 정말
가을은 사실 음악으로
어떡해.
더 우울해지지 않아 그러면?
푸는 게 딱 좋은 거야. 아니야.
센치해지잖아요, 센치.
아, 무슨 어떤 음악?
그러게. 어, 나 약간 영국 팝 좋아해.
어.
어.
어, 다행이다.
아, 또 그런 거 좋아하시죠?
어머머.
어. 왜요?
나, 아니, 나는 또 어떤 음악을 듣는?
왜요?
왜? 트로트 나올 줄 알았지.
아, 내 안에 주크박스 장, 장크박스.
어. 장네 장.
갑자기
어.
가을이 오면
<laughs> 그럴 줄 알았어.
또 시작.
뚜루뚜 뚜루뚜루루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
달라.
어, 너무 세대가 다르잖아.
but the very next day Wham.
세대 너무 달라.
기분 전환하는데 이런 방법들이 있지만 뭐니 뭐니 해도 또 나를 위한 선물이나 쇼핑을 하면 기분이 좋아지잖아요.
아우, 최고지.
완전 좋아지죠. 아, 그렇죠. 그래서 왜 요즘 들어 유행하는 말 소확행.
어, 어.
소확행. 맞아요. 요즘은 소확행 뜻이 뭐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라는 뜻도 있는데 소비는 확실한 행복이라는 의미도 또 있대요.
아, 우리나라 사람들 왜 이렇게 또, 맞아, 맞는
맞는 말이죠.
맞는
맞는 말.
말이야.
말이에요.
아, 맞는 말.
내가 이렇게 내 돈 쓰고도 그렇게 기분이 좋다.
맞아요.
어.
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
그러니까 우리 한번 나중에 좀 돈 쓰러 가자.
그래도 그 우리 겟잇뷰티에서 돈 쓰러 가려면 의미 있게 돈을 좀 써야 되잖아요.
아, 그럼요.
그래서 요즘 소비 방법 달라지고 있는 거 좀 아세요?
맞아요. 음. 아무래도 오늘 주제랑 좀 관련이 있겠죠. 초기 왔습니다.